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잉글리스타 크리스틴입니다. 자, 오늘 저희 주어진 상황은요. 첫 데이트입니다. 자, 첫 데이트. 아, 생각만 해도 두근두근 설레이는 첫 데이트. 성공적인 데이트를 위해서 자, 오늘 배울 세 가지 어휘만 아시면 완벽한 첫 데이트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자연스러운 대화를 위해서요. 처음 상대방의 관심사를 물어보겠죠. What are you interested in? 뭐에 관심 있으세요? What are you interested in? 자, 그럼 상대방도 나에게 물어보겠죠. 그럴 땐 I'm into로 나의 관심사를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I'm into movies. 저는 영화에 관심 있어요. I'm into dancing. 저는 춤추는 거에 푹 빠져 있어요. 자, 이렇게 자연스러운 대화를 하고요. 서로에게 호감이 가면 마지막 마무리 멘트로 Should we go? 라고 하면서 다른 장소로 또 다음 장소로 데이트 옮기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대화를 통해서 한번 연습해 보시죠. What are you interested in? 무엇에 관심 있으세요? 음, I'm interested in coffee these days. 저는 요즘에 커피에 관심이 있어요. How about you? 자, 어떠세요? Yeah, me too. 아, 네, 저도 그래요. But actually, I'm more into making coffee. 아, 그런데요. 사실 저는 커피 만드는 것에 더 빠져 있어요. Oh, really? 아, 진짜요? I wanna try. 아, 한번 마셔보고 싶네요. Why not? Should we go? 아, 왜 안 되겠어요? 갈까요? 자, 이렇게 우리 주어진 세 가지 표현 What are you interested in? 자, 그리고 자, I'm into, I'm into를 넣어서 그리고 Should we go? 이 세 가지 어휘를 넣어서 저희 또 이렇게 대화 지문 함께 봤습니다. 대화 지문 중에서요. I'm interested in 그리고 I'm into 이 두 부분을 조금 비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나는 무엇에 관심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요. 저 커피에 관심 있어요. I'm interested in coffee. 자, 이 표현을 조금 더 과장되게, 조금 더 과장되게 표현하고 싶을 땐 I'm into, be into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표현돼요. I'm into coffee. 자, 우리말로 생각해 보면요. 저는 커피에 푹 빠져 있어요. 자, 이렇게 관심 있다, 푹 빠져 있다. 이렇게 좀 비교를 하시면서 상황에 맞게 표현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간단한 문장과 어휘로요. 두 사람은 이렇게 대화 지문에서 서로에 대한 호감을 충분히 표현한 첫 데이트였습니다. 자, 근데 다시 만나고 싶을 때는 또 어떻게 할까요? I hope to see you again. 다시 만나고 싶습니다. I hope to see you again. 자, 그렇다면 다시 만나고 싶지 않을 때는요.
I had a good time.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I had a good time. 자, 이렇게 어떤 과거의 어떤 동사를 표현해서 이미 어떤 상황이 종료됐다는 듯이 I had a good time 하고 또 좋은 시간 가졌습니다 라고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표현하시고 연락 안 받으시면 돼요. 자, 어쨌든 여러분은요, 또 예쁜 사랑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잉글리스타 크리스틴이었습니다.